저는 체인소맨이라는 만화를 참 재밌게 봤습니다. 이제 다른 거는 뭐 칼 쓰고 총 쓰고 스킬 쓰고 이런데 이 체인소맨은 다르게 전기톱으로 상대를 찍어버립니다. 야, 이게 진짜 저는 매력적이더라고요. 뭐 대충 설명은 이 정도만 하고 로블록스에도 체인소맨 게임들이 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총 네 종의 게임이 있는데 체인소맨 데빌스 도메인, 체인소맨 게임 테스팅, 체인소맨 데빌스 컨트랙트, 그리고 로체인이라는 게임입니다. 일단은 먼저 체인소맨 데빌스 도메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랜덤으로 캐릭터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일 번. 오! 칼의 악마네요. 야, 이 칼의 악마도 굉장히 멋있었는데, 오! 오호! 이 친구는 뭐 늑대 악마야? 오케이, 컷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죽이고 나면은 고기가 나오는데 F를 꾹 누르면은 이렇게 야무지게 고기를 먹습니다. 이걸로 그냥 이렇게 써는 게임이에요. 여기 체인소맨인데 체인소맨이랑 싸우고 있다. 하하. 와우 와우 와우. 저 안 죽나? 오케이, 죽었어. 이건 뭐지? 오, 미래의 악마군요. 일로와 일로와. 네 미래를 봐주마. 하. 어, 이 친구는 천사의 악마? 엄청 높이 나네. 마무리. 좋아. 오, 이십오 데미지. 미친, 데미지가 이거로 쭉쭉 들어가네. 오! 엄청 좋은데 이거? 오, 이건 폭탄의 악마네요. 오, 드디어. 오, 벙. 오, 그치. 이런 죽어! 그치! 뭐야 이거? 자물쇠의 악마. 빵! 잠그고 터져버리네. 빵! 좋았어. 방패 악마. 빵! 벙! 야, 좋다. 하지만 난 체인소맨을 원해. 아이고야. 오! 드디어 체인소맨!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사기입니다. 야! 체인소맨! 나 갈궈버려! 나 갈궈, 나 갈궈! 와! 이렇게 딱 돌진해서 와하우! 와하우! 자, 이거 보이죠? 오, 야, 이거! 오씨. 도트쌤 너무, 너무, 너무 빡센데, 이거? 이제 제가 콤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 긁고, E, 다가와서 긁고. 진짜 별거 없는 콤보. 체인소맨 게임 테스팅. 이건 일단 테스팅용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체인소맨 데빌, 그리고 블러드 피엔드, 핀드. 이거는 파워거. 그리고 요거는 범데빌, 폭탄의 악마, 건 핀드. 이것도 총의 악마. Q를 누르면은 체인소맨 변신합니다. 아! 점프 대시, 슬래시, 헤비 펀치. 점프를 하면은 동시에 되고. 자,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썰었어. 다음 슬래시, 점프 컷. 어이구야. 어, 지금 피도 없는 게. 근데 이거는 변신을 안 해도 되네. 블러드 소드. 오, 블러드, 어, 뚝배기를 그냥 찍어버리네. 스피어, 창. 그리고 해머. 해머. 오!
우후, 우하우, 우하우. 이 대거도 엄청 좋네. 아, 이거는 깔끔하게 대시. 핫. 오케이, sword로 한번 끌어주고 mallet. 자, 해머. 쾅. 야하! 죽어라! bomb mode. 오! 뒤쪽에 딱 당기면, 야, 잡는 건가 봐요. 아, 못 잡았네. 아, 그라운드 스파크. 아, 땅, 아, 아. Drop, drop explosion. 오! Explosion launcher. 좀 어렵다. 광. 스파크. 황. Explosion grab 한번 써볼까? 아, 이게 아닌데? 안 돼! 자, 평타. 탕. 야, 이 평타부터 너무 좋아, 이게. 딜이, 씨, 깡deal이야, 그냥. 베니션사. 이 포인트 마우스에 딱. 이건 안 나가네? Stun shot. 이건 stun 거는 거 같고. Head beam. 아, 이게 이거구나. Rapid fire. 오! Laser cannon. 오, 대시. 아, rapid fire. 컨트롤만 익숙해지면 괜찮겠는데. 오! 자, 이 친구랑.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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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반쪽알 났어. 아, 다음은 Devil's Contract. 그래서 여기에는 악마가 총 네 종이 있습니다. 포치타, 사슬톱 악마, 피, blood 악마, 저주, 저주의 악마, 폭탄, 폭탄 악마. 일단은 먼저 포치타부터 써봅시다. 어휴, 귀여워. 수락. 아, 자, 컴퓨터 자판으로 Alt를 눌러주시면, 이야, 야, 이거는 진짜 변신씬부터 엄청나네. 아, 자, 평타. 야, 이거 포유 지르는 게, 야, 이거. 오호, Up strike. 공중으로 뛰어버리고, Punish. 또 이렇게. 사실상 속박 딜인 것 같은 소스, 소스핀. 이런 식으로 날려. Soul strike. 연속 베기. 야, 이거 근데 이 심장 뽑는 거 잘 만들었네. 그 다음에 피해 악마. 라 써봅시다.
숫자 자판을 누르면은 무기가 이렇게 바뀌네요. 근데 자신, 자신의 피를 써요. 일 번을 누르면 이렇게 카타나. 야, 이거 찰지다. 다음 해머. 촥. 오! 여기 있죠? 야, 퀄리티가. 자, 다음은 피에나. 속, 속. 오케이. 오, 이거는 바로 되네요. 자, 여러분, 애니를 보신 분 혹은 체인소맨 만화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이 저주의 악마는 총 세 번 찌르면은 상대를 즉사시킬 수 있습니다. 자, 찔러봅시다. 와, 이, 야, 이거 지린다, 이거. 이, 이치. 버스를 누르면은 이렇게 됩니다. 한번 이렇게 찌르고 평타를 한번 칩니다. 그리고 쿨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하고 커스를 누르면 원래는 이게 직사였는데 너무 사기여갖고 피 조금만 달게 해놨네. Back off. 이거는 뭔지 모르. 라이프 트리. 우와, 뭐야 이거? 천사의 악마네. 변신 퀄리티가 지립니다. 야, 이 평, 평타로 그냥 폭탄이 나오고 다른 스킬이 있나? 이거는 아직 구현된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한국분이 만드신 요창이라는 게임입니다. 야, 이거도 이거 란용 영상에 나왔었는데 이거 이 퀄리티가 아주 기대된다고 이 많이 꾸미셨네. 자, 여기 위에를 누르시면은 Chainsaw Blood, 또 Violence 이거가 있는데 체인소맨부터 해봅시다. 자, V를 누르면은 아이, 계단 때문에 가려졌네. 이렇게 변합니다. E, 오, 이렇게 돌진. R 들어 올리는 것 같고, T, C, C는 안 되네. X, Z, 요호, 블러드, 오, 파워 S까지 있네. E, 오호, R. 오, 이거 N이 나온 그 장면이잖아. R, O, C. 이건 뭐지? 가신가봐요. X, 아, 뭐야, 내, 왜 내가 봐. Z. 오! 드디어. 죄송해요. 하지만은 한 번만 봐야죠. 날려버리고. 벙. 피폭탄이네. V. 아, 이거 자체가 능력이구나. C, Z, X, E.
씨엑스제트 이거는 아직 추가가 안 된 것 같아요, 바이닐에서. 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야, 체인소맨 게임들을 좀 탐방을 해봤는데, 야, 이 되게 잘 맞는 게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지금 다른 게임들도 야, 이 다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빨리 체인소맨 제대로 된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뿅.